제가 책을 많이 읽지만 그건 이제 고정관념을 좀 깨면 좋을 것 같아요. 독서라는 게 어, 감상을 위한 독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보 습득을 위한 독서가 있습니다. 감상을 위한 독서는 진짜 오랫동안 봐야 돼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관상어를 샀다, 관상난을 샀다 이런 거는 한 십 분 보고 끝낼 건 아니잖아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보고 이 가치를 음미하고 이런 건데, 그러니까 나에게 어떤 감정적인 정서적인 걸 많이 불러일으키는 거라면 얘는 천천히 읽으면 돼요. 한 달이 걸리든 뭐 두 달이 걸리든. 근데 우리가 대부분의 어떤 책들, 자기계발서는 뭐 완전 극단적으로 정보성 책이지만 자기계발서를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뭐 이런 총균쇠 이런 거는 자기계발서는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지만 얘는 정보성 글이거든요. 뭐 전쟁론이라든지 상당히 좋은 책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책들은 읽는 방식 자체를 다르게 해야 돼요. 정보는 감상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의 워킹 메모리, 작업 메모리 같은 경우에 뭔가 정보를 받아들일 때 처음에 인지를 해요. 인지를. 아, 어떻게 생겼구나 라는 걸 알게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를 이제 내 기존의 지식을 가지고 얘를 분해를 해보는 거죠. 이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판별을 해내요. 이 과정이 상당히 좀 천천히 읽어야 되고, 마지막 암기 과정은 도저히 모르겠다, 내 지식으로는. 이때 의식적으로 이제 외우기 시작하죠. 근데 사람들은 되게 극단적이에요. 어떻게 하냐면은 인지 과정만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인지는 눈으로 딱 보고 그 수준까지만 끝나기 때문에 다음 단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쓰면 안 돼요. 우리가 천천히 책을, 정보성 글을 천천히 읽잖아요. 이거는 원래 짧게 그냥 끝나고 그 다음에 어차피 여기서 아무리 시간을 많이 들여도 머릿속에 형상밖에 안 남는 거를 진짜 오래 보는 거예요. 오래 봐서 진짜 이제 괴로워지기 시작하죠. 이러면서 꾸역꾸역 보는데 결국에 내가 이 속에서 동기가 떨어지니까 뇌를 가지고 이해를 하는 건데 난이도가 높아지면 동기가 떨어지거든요. 앳킨스의 성취 동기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난이도가 점점 높아질수록 동기는 떨어진다. 근데 내가 일단 인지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썼기 때문에 책에 대한 공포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해가 점점 안 되죠. 뇌가 작용이 떨어지니까. 이때부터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아, 이를 악물고 암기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일반 사람들 자기개발하는 분들 암기를 안 하죠. 그래서 독서 클럽에 보통 가입을 해요. 억지로라도 읽어야겠다 이렇게 강제성을 부여하는데 방법이 안 좋은 거를 강제로 커버하기 시작하면은 점차적으로 효율이 안 올라가요. 수험생분들이 또 방법이 안 좋은 거를 거긴 스터디 모임에 또 가입을 하죠. 이거는 도망이에요, 도망. 사실상 도망이고, 그 다음 암기를 또 많이 하시는 분들도 정말 안 좋은 습관을 갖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절차를 철저하게 나눠가지고 무조건 짧게 여러 번 본다는 습관을 정착하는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한 권씩 읽고 정보성 글은 대부분 외워요. 일주일에 한 권 정도 이백칠십 페이지 정도, 삼백 페이지 전후의 글은 외울 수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상대방한테 나 이거 완벽하게 외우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실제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외우지 못하겠죠. 전 천재는 아니니까. 근데 아웃풋을 위한 저는 지식은 일주일이면 충분하다는 거죠. 한 권 정도. 하루에 삼십 분 읽는 걸로 됩니다. 삼, 칠, 이십일 정도. 물론 이제 제가 조금 난이도에 따라서 적게 읽거나 더 많이 읽는 글들이 있는데 일반적인 분들이 읽으신 책 같은 경우는 일주일이면 충분해요. 어떻게 읽냐면은 처음에 책을 읽을 때 인지를 해야겠죠. 이때 저자랑 대화한다는 느낌으로 이 사람한테 자꾸 질문해줘야 돼요. 책을 읽으면은 보통 일반적인 분들이 표지를 안 읽으세요. 근데 표지는 출판사랑 이제 출판 작업 같은 걸 해보면 한마디로 딱 꽂히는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정말 그러면서 저자가 하고 싶은 말을 제목으로 삼거든요. 다시 말하면 이 책을 안 읽어도 제목을 보고 저자가 하고 싶은 말을 추론을 해낼 수 있어야 돼요. 자꾸. 그래서 제목이랑 밑에 띠지라 그러죠. 띠지, 부제 이런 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일 잘하는 사람의 시간은 다르게 흘러간다. 이윤규 변호사의 삼 단계 매니지먼트라고 하는데 삼 단계가 계획, 실행, 점검이거든요. 아, 이윤규 변호사는 계획, 실행, 점검을 나눠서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그렇지만 제가 한 번에 하나씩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종이로 계획하고 몸은 실행하고 하루가 끝나기 전에 점검하는, 이게 책에서 말하자는 전부예요, 사실. 근데 사람들은 그거 안 읽어요. 처음부터 갑자기 서문을 정독을 하거든요. 네 줄 읽으면 갑자기 하품이 나요. 막, 아, 어떡하지? 재미없는데? 약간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처음에 예명을 또 붙여줘야 돼요, 작가한테. 작가 경력도 꼭 읽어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 이분이 뭐 하는 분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직장의 한 대리나 아니면 대리에서 승진한 분들 같은 경우는 시간관리 책을 보면 어떻게 써있는지 아세요? 쓸데없는 일을 어떻게 빨리 처리하는지, 스트레스 안 받는지 이게 집중돼 있는데 고위 간부라든지 사장쯤 된 사람이 경력이 쌓인 사람이 책을 쓰면은 어떻게 부하 직원들 일을 잘 시키는지 써 있어요. 너무 관점이 다른데 내가 나는 부하 직원의 입장인데 이런 간부급 사람이 쓴 책을 보면 배울 게 좀 없겠죠. 그래서 약력을 읽어보고 예명을 꼭 붙여야 돼요. 예명을 붙여서 예를 들어 이윤규면 뭐, 뭐 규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질문을 자꾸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약력, 저자 약력을 보고 책 제목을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 왜 제목 왜 지었어? 답변 물론 안 해주겠죠. 내가 찾아야겠죠. 이게 독서예요. 그러니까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는다는 느낌으로 가야 돼요. 사람들은 자꾸 독서 감상문을 어릴 때부터 쓰던 습관이 들어가지고 감상을 하려고 노력하는데 감상은 알고 감상을 하는 거예요. 모르고 감상하는 경우 되게 많아요. 일방적인 어떤 느낌. 그런 거는 정확한 독후 감상문이 아니죠. 독후라는 거는 진짜 읽고 난 후에 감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 이 사람 생각이 뭔지를 알아야 되고 지속적으로 질문을 해보는데 야, 너가 하는 말이 너무 어려워. 어디 가면은 결론이 나올까? 지금 저자가 이제 살짝 얘기를 해줘요. 책 맨 앞에 다 있어. 제목하고 목차를 좀 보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삼십 분 동안 무조건 목차만 봅니다. 왼손에 목차를, 손을 왼쪽에 첫 번째 전체 목차를 끼워요. 빨리 넘기면서 동기화를 시켜줘요. 왜냐하면 앞에 목, 목차 인쇄된 형식이랑 내부 목차 인쇄된 형식이 완전 달라요. 여기는 자그만 일 번이었는데 여기 뭐 이만하게 일 번으로 써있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넘기면서 아, 요런 거구나 한번 봐주는 거예요. 이거를 계속 해주면서 다음 내용이 좀 추측이 될 정도가 됐다. 아, 요거 다음에 형상이 뭐였어? 느낌이 오잖아요. 이때부터 이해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부를 다 읽는 게 아니라 목차만을 여러 번 반복해서 계속 보면서 그래서 무슨 얘기 하고 싶어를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스토리를 발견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어떤 저자든 머릿속에 어떤 자기가 서사를 가지고 글을 쓰거든요. 다 막 뭐 가위랑 풀로 만드는 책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스토리를 발견해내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노력을 잘 이런 분들 안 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해 안 되면 어려운 책이다, 안 좋은 책이다 이렇게 해버리는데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은 자기만의 스토리가 있어요. 이거를 발견해내는 게 독서의 책임이고 독서의 목적이에요. 자꾸 대화에서 물어보는 거죠. 여기 앞에 이런 말을 썼는데 뒤에 부분 요게 무슨 뜻일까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제가 읽은 뭐 음식의 세계사라는 책을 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면은 예를 들어 뭐 음, 냉장 기술이 발달했다. 현대사회가 되면서. 근데 보니까 왜 현대사회인데 냉장 기술이 발달했지? 근데 앞부분 목차를 보면은 대도시의 집중 현상이 발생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또 앞에 목차, 목차를 보면은 산업혁명이 일어났고 그래서 농촌에 있는 사람들이 도시에 왔다는 목차가 있어요. 이러면 아, 원래 농사짓고 목축업 하던 분들이 현장에서 생생한 음식들 이렇게 바로 도축하거나 수확해서 줘야 되는데 이제 도시로 다 오니까 재배할 사람이 없어지는구나. 이러면은 보존 기술이 발달해야겠죠. 이러면 냉장이 발달한다. 이런 스토리 맥락을 자꾸 봐야 안에 있는 책을 읽어도 뭐 누가 아페르가 보존 기술을 발달을 시켰고 이런 게 이해가 되는데 그냥 읽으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책을 읽을 때 어, 예를 들어 한 다섯 줄 안에 어, 단어가 한 삼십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이십 개, 삼십 개 정도, 정도 들어가는데 이십, 삼십 개 정도의 단어를 예를 들어서 내가 다섯 줄 외우는 사람과 목차를 이십, 삼십 줄 외우는 사람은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다시 표현을 좀 다르게 해보면 한 페이지에 이십 줄이 있다고 해볼게요. 한 페이지를 어떤 외운 사람은 어디 가서 읽었단 말 못해요. 근데 목차를 스무 줄 외우잖아요. 일반 책이 목차 스무 줄을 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스무 줄 정도면은 큰 목차, 큰 목차는 다섯 개, 여섯 개밖에 안 되지 않나요? 세부 목차 쳐도 열여덟 개 뭐 아니면은 스물다섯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목차 외우면 어디 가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해놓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책을 읽는 방식들 다 좋은데 첫째 나누시고 삼십 분씩 끊어서 읽고, 두 번째 읽기 전에 준비 작업을 충분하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목차를 일단 꼼꼼하게 계속 보고 목차랑 계속 대화를 해보세요. 작가한테. 그래서 너가 그래서 전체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어, 표지, 띠지, 목차, 전체 목차, 세부 목차를 이것만 읽고 내용은 읽으면 안 돼요. 보고 어느 정도 내가 섰다. 아, 느낌이 왔어. 얘 이런 얘기 하고 싶구나 할 때 책을 읽어야 돼요. 읽을 때도 세부적인 내용 읽으면 또 안 되고 바로 읽지 마시고 목차 뒤에 물음표를 치면은 치고 거기에 대한 답만 밑줄 치면서 읽으면은 연필 같은 걸로 이러면은 진짜 빠르게 읽고 뇌가 활성화가 돼요. 독서는 인풋이거든요. 근데 아웃풋 한다는 느낌으로 자꾸 테스트를 한다는 느낌으로 해야 집중력이 살아납니다. 삼십 분의 시간 짧잖아요. 이때 동안 책의 골격을 파악을 하는 거죠.
문장 형태에서 목차에 물음표 치고 줄치면은 결국 이 문장을 빼면은 나머지 전체 보조 문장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한 보통 한 사, 오일 정도 걸려요. 이 작업을 진짜 숙달이 되면은. 나머지 두 번을 이제 천천히 읽는 거죠. 근데 굉장히 빨리 읽어지고 나머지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한테 내가 뭔가를 보여주거나 지식을 축적시킬 때는 좀 정보성 글을 어디에 집중하면 되냐면 통계랑 수치에 집중하면 돼요. 그러면 사람 이름, 통계 수치, 사람 이름 이러면은 아페르가 천칠백 몇 년도에 뭐 전 연도 아직 안 외웠는데 보, 뭐 예를 들어서 통조림을 발명했어 이러면 어? 되게 많이 한다 이런 느낌인데 통조림이 옛날에 발명이 됐대, 이거 완전 느낌 다르지 않나요? 그러니까 통계, 제가 이제 이거는 법무부에서 근무할 때 좀 배운 스킬인데, 야, 다른 사람한테 보고서를 좀 먹음직스럽게 정보성 글을 설득력 있게 전달하려면 고유명사가 틀리면 안 돼요. 토 수치가 틀리면 안 되는 거야. 이걸 배웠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제가 적게 하고 많이 보여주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정보성 글은 이런 식으로 전체 뼈대를 읽고 그 다음에 거기서 수치랑 통계를 최종적으로 끼워 넣는 방식으로 가면은 한 권을 다 외울 수 있어요. 그러면 분명 질문이 이런 게 있죠. 야, 그 책 안 읽은 거 아니냐? 그건 근데 감상하고는 달라요. 감상은 천천히 읽어도 돼요. 근데 정보성 글을 감상하시는 분들도 문제는 있죠. 걔는 그런 목적이 아니에요. 관상용이 아니에요. 얘는 회 뜨는 용인데 회 뜨는 용도를 관상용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 그게 우리가 무슨 뭐 가물치를 관상용으로 키우지 않지 않나요? 그죠? 금붕어는 키워도 용도에 맞게 책을 좀 봐줘야 되고, 두 번째, 야, 그렇게 한다고 무슨 책이 다 외워지냐 할 수 있는데, 거꾸로 제가 여쭙고 싶은 게 본인이 그럼 책 한 권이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우시는 거 있는지 아무도 없을 걸 확신해요. 어떤 천재도 한 권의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못 외워요. 그렇다면 처음부터 저자가 말하고 싶은 골격을 외우는 게 훨씬 효율적이다. 적어도 정보성에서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정리하면은 하루에 삼십 분을 총 세 번을 나눠가지고 가운데를 좀 길게 잡고 처음에 일 회부터 이 회까지는 전체 골격, 목차만을 보면서 파악을 해줍니다. 한 진짜 책 한 스무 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삼십 분 두 번을 목차만 보시면. 이렇게 해서 내가 어느 정도 머리에 내용이 스토리가 생겼다. 이때 책을 읽는데 처음에 그 중에 앞부분은 목차 뒤에 물음표 쳐서 밑줄만 삼십 분 동안 한 이틀 정도 걸릴 거예요. 이러면 사 일 썼죠. 그 다음 나머지 이제 시간 동안은 다시 한번 천천히 읽-, 읽는데 이 시간은 원래 방식대로 읽지만 뼈대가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생선 살이랑 뼈를 분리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살이 뭔지가 보이기 시작해요. 아, 이건 필요 없네, 필요 있네. 근데 이때도 읽을 때 수치랑 고유명사 여기에 집중적으로 읽어주면 내가 엄청 지식이 풍부해져요. 이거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